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우리 오늘 보웬의 다세대 전수 모델에 관한 5분 맥잡기 시간이에요. 자, 이제 가족치료 모델인데요. 가족치료자들은 이제 기본적으로 왜 가족 문제가 발생했지라고 하는 문제의 원인을 찾고, 그 다음에 그 문제의 원인을 해결하기 위한 나름대로 이제 기법 체계를 개발해 냅니다. 그래서 우리 앞에서 공부하셨던 뭐 인간행동과 사회환경이나 또는 뭐 실천기술론에 등장하는 우리 다양한 실천 기술들이 있는데요. 그 기술들에서 사용하는 기법들, 그렇죠. 그것처럼 똑같이 이제 어떤 주요 개념들을 갖고 있어요. 보웬 이론을 설명할 때 가장 먼저 등장해야 될 게 이제 자아분화라고 하는 것이죠. 원가족, 즉 내가 결혼해서 새로운 가족을 구성을 했습니다. 부부가 남자가 그 다음에 여자가 모여서 표현이 좀 그렇죠. 예, 같이 결합을 해서 하나의 핵가족을 구성하게 되는데, 이제 보웬은 그것을 핵가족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핵가족을 구성하게 되는데 그 전에 자신이 속해 있던 가족, 그렇죠. 그러니까 남편이 속해 있던 가족, 그 다음에 아내가 속해 있던 가족의 자아를 그대로 끌고 들어와서 핵가족이 된 거죠. 우리 뭐 쉽게 얘기한다면 그런 거예요. 뭐 연예인들이 성격 차이로 이혼했다라는 얘기 많이 듣죠. 연예인들이 이혼을 하실 때 참 안타까운 얘기지만 이혼의 사유의 절대적인 내용들이 전부 다 뭔가요? 성격 차이라고 얘기합니다. 그 성격을 누가 만들어준 겁니까? 우리 프로이트의 정신분석 이론에 근거하면 이제 남근기 때 동일시 과정을 통해서, 동일시 방어기제 또는 과정을 통해서 남자는 남자 아빠를 닮고 여자애들은 엄마를 닮잖아요. 그 성격이 이어져 와서 다시 성인이 돼서 결혼을 한 거거든요. <laughs> 결혼했었을 때 여러분 전혀 다른 성격 갖고 있는 사람들이 모여 사니 이 사는 자체가 기적적인 일 아니겠어요? 이건 기적입니다. 기적. 보웬 입장에서도 이걸 기적이라 그랬어요. 예, 결혼은 기적이다. 자, 여하튼지간에 자, 그때 그 미분화된 자아, 즉 원가족에서 미분화된 자아를 갖고 남자 여자가 모여서 살게 되면 분화가 되지 않고 그 자아 그대로 사는 겁니다. 뭘 만들어내냐면 삼각관계라고 하는 걸 만들어내고, 그죠? 결국 사회복지 실천, 즉 가족치료의 개입의 목표는 뭐냐면 이 삼각관계에서 삼각관계를 분리시키는 것, 즉 탈삼각화를 시켜야 돼요. 그래서 궁극적으로 분화된 자아를 만드는 거죠. 원가족에서 분화되어져서 너희가 부부로서 같이 사니까 부부의 성격에 맞는 사람들끼리 같이 살아라.
그래서 보웬이 사용했던 기법들, 우리 가계도 실천론 시간에 공부했습니다. 가계도가 보웬의 창작물이라고 하는 사실 여러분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 다음에 치료적 삼각관계, 코칭, 나 입장 취하기, 그 밖에 불안 완화 기법과 같은 보웬만의 어떻게 기법들을 사용하더라. 자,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시험 문제 나올 때는 어떻게 나오느냐 하면 가족 문제가 발생한 원인을 물을 것이고, 그럼 미분화된 자아가 되겠죠. 그 결과가 뭐냐? 삼각관계 형성된다. 기억해 두시고요. 그 다음에 그때 사용하는 기법들의 종류를 묻는 것들이 자주자주 등장합니다. 그래서 우리 교재 나와 있는 대로 가계도나 또 심지어는 지금 나 입장 취하기도 시험 문제 출제된 적이 있어요. 코칭도 그렇고 치료적 삼각관계도 출제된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각각의 기법들에 대한 세부적인 내용들을 여러분 잘 교재에 있는 내용을 보시면서 정리해 주시면 어렵지 않게 여기서 이제 한 문제가 나올 텐데 한 문제를 맞춰 주실 수 있는 겁니다. 자, 하실 수 있겠죠? 하실 수 있겠죠가 아니라 해내셔야 됩니다. 자, 고생 많으셨고요. 할 수 있다라고 하는 생각 갖고서 이제 보웬 모델 열심히 공부해 보시자고요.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시간 행복한 모습으로 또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